그래서 천삼백구십삼 번 그냥 맞춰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얘가 이 차식이 영행렬이네. 뭐 돌리라고? 켈리 해밀턴 정리. 요거 요 이론을 앞부분에 써먹어도 괜찮아. 앞부분에도 또 써먹을 때가 있거든. 자, 일단 해놓고 얘기하자. A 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D의 A 플러스 AD A 곱하기 영 마이너스 BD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지? 플러스 삼 비 E 이거잖아. 그러니까 뭐야? A가 얼마냐? 이가 되면 되는 거지. 그 다음에 삼 비는 아 삼이면 되잖아. B는 일이었던 거지. 부호 때문에 틀리니까 조심하도록 하는 거야. 됐죠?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가 되는 거다? 여기까지가 행렬의 내용이었다. 그래서 딱 반띵한 거야. 원래 행렬 고등학교 과정에 있었던 거에서 절반이 날아갔어. 원래는 역행렬이 있었는데 역행렬의 성질이 되게 어려운데 그게 다 빠졌어. 그래서 그래도 끝부분 좀 어려웠지, 여기. 그지? 여기 파트를 조금 더 신경 써서 공부를 해야 될 것이다. 다음 시간에 또 한 번 더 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, 자, 이제 경우의 수로 내려갑시다. 경우의 수로 내려갑시다.